소나무 봄눈에 지다. 이용희. 봄이 다 왔다는데 간밤엔 눈이 내렸다. 서설은 왜인지 축복의 선물 같다. 지겹기도 춥고 길던 깊은 겨울의 끝자락에 아름답게 뿌려진 조물주의 하얀 꽃가루다. 그래서 차갑고 시리기보다는 포근하게 느껴진다. 길어진 봄볕에 밀려나와 밖으로 나서고 싶어진다. 겨우내 못 가본 산자락의 농장이 궁금해서 집을 나섰다. 마음에 온 봄 때문에 가슴은 두근거리고 머릿속에선 환히 봄볕이 녹아나는데 어이없는 이 설경은 무엇이란 말인가. 겨우내 다 보여주지 못한 어느 겨울 아기의 춤처럼 차갑고 시린 하얀 아름다움이다. 산골짜기의 우리 놀이터로 가는 길은 굽이굽이 맴돌듯 고개를 넘어야 한다. 눈에 덮인 설경에 마음을 빼앗기며 한 모퉁이를 돌아서는데 늘 그 자리에 서있던 큰 소나무 한 그루가 보였다. 그렇지만 오늘의 모습은 예전에 내가 보아오던 그 소나무가 아니다. 중간에 큰 가지가 찢어져 바닥에 흩어져 있고 미처 땅에까지 못 닿은 가지는 공중에서 이리저리 흔들리며 찢어지다만 상처를 보이며 참담한 모양이 되어 있다. 언제나 저 자리에서 오가는 차들을 내려다보며 나를 보란 듯 힘차게 서있던 소나무가 아닌가. 굽이진 한쪽 높다란 곳에 자리를 잡고 서서 온갖 사방의 햇빛과 바람은 모두 다 제 것인 양 늘 푸르고 힘이 있었다. 한 발은 족히 넘을 기둥은 땅에서 한참을 곧게 올라가 적송의 붉은 빛을 강하게 띄웠다. 소나무 특유의 얼룩얼룩한 표피를 제 나이의 연륜인 양 뽐내고 그 위에 크고 작은 가지들은 이리저리 사방으로 뻗고 휘어져 있었다. 그런 나무가 봄눈의 무게에 눌려 찢겼다. 부러진 가지들이 이리저리 흩어져 공중에서 춤추는 모습은 살아있는 생체처럼 참혹했다. 가슴이 아팠다. 적어도 100년은 넘게 살아오며 자신의 자태와 위엄을 지나가는 모두에게 보여주었을 적송이다. 그런데 왜 이렇게 처참한 꼴이 되어버렸을까?
작은 물방울 하나하나의 결정체가 하늘하늘 떨어지는 겨울나비들이 단단하지도 않고 녹아버리면 물방울에 지나지 않은 봄눈이 이렇게 만들었다. 그러고 보니 그 주변에는 소나무 외에 나무다운 나무가 한 그루도 없다. 산봉우리 쪽에서 경사로를 따라 내려가는 산자락에서 내 시야에 들어오는 것은 오직 적송 그 하나뿐이다. 그래서 더욱 고고하고 아름답게 각인되었나 보다. 내가 어릴 때 심심해서 옛날 이야기를 해달라고 조르면 아버지는 이런저런 동화를 들려주셨다. 그 중에 한 구절이 지금 생각난다. 다리를 못 쓰는 사람과 시각장애인이 길을 가고 있었단다. 징검다리를 건너야 할 때였다. 시각장애인은 앞은 못 보나 두 다리는 튼튼했다. 두 다리를 못 쓰는 사람을 등에 업고 그 사람의 안내로 개울을 건널 수 있었다는 그저 그런 평범한 얘기다. 어머니도 선생님도 귀에 딱지가 않도록 하시던 말씀이 친구들과 사이좋게 놀아라 였다. 혼자만 놀아라. 너 혼자만 잘 되어라 하시지 않았음을 이제 알겠다. 그래, 저 나무도 자신만 홀로 자라며 무성한 가지로 곁의 잡목들이 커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을 게다. 햇빛을 가리고 양분을 혼자만 빼앗아 먹지 않았다면 어떠했을까. 지금쯤 저 소나무 곁에는 동무하며 자란 참나무 한 그루가 튼튼한 버팀목이 되어 쓰러지는 무게를 함께 감당해주지 않았을까. 연리목을 가끔씩 접할 때마다 난 저 나무들은 함께 공존하기 위하여 얼마나 자신의 살을 깎으며 스치는 고통을 참았을까. 아름답기도 하지만 그 참아냈을 시간이 가슴 아팠다. 참나무 한 그루라도 곁에서 자라주었다면 소나무 가지 끝에 쌓인 작은 물방울들의 무게쯤 아무것도 아니게 버틸 수 있었을 텐데 외롭게 자라 고고하던 소나무에 버팀목이 되어줄 이웃 하나 없어 그냥 찢어져 처참한 꼴이 되어버린 것이다. 내게 조금 손해가 된다고 하여 내게 돌아올 것이 적어진다고 하여 나보다 약한 그 모두를 배제하며 짓밟고 살아간다면 우리 모두 저 고고하고 아름다움을 뽐내던 한 그루의 소나무같이 처참하고 흉한 최후를 맞게 될 것 같다.
예전에 남보다 앞서가려고 함께 가자는 친구의 팔을 뿌리치고 내닫지는 않았는지, 나 혼자 내 팔 벌리고 편안히 자려고 내 곁의 누구인가를 내치지는 않았을까. 이제라도 난 내 팔을 안으로 접고 몸을 구부려 아주 작은 모습으로 살아야겠다. 그러면 내 곁의 누군가는 좀 더 넓은 편안함을 누리며 지낼 수 있겠지. 또 어느 누가 동행하자고 눈짓을 하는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걸어야겠다. 그래야 내 곁에서 나보다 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지 않을까.